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오늘 여기 경남 창원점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창원점에 올 때마다 좀 촬영하기 최적화된 장소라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여기 쏘렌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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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렌토 차종별로 전시가 되어 있고 실내에다가 어, 또 조용합니다. 아, 이건 또 별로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아, 손님이 좀 찾기가 힘드네. <laughs> 아무튼 오늘 창원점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민 팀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인사, 인사 안 합니까?
항상.
<laughs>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냐면 천만 원대인데 천, 그 후반대 막 천구백만 원 이런 거 아닙니다. 천오백만 원도 안 되는 국산 차량으로 가능한 가성비 에스유브이를 한번 보여드려볼까 합니다. 제 스타일상 또 시원시원하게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입니다. 요게 이제 All New 쏘렌토입니다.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항상 SUV 천만 원대 이런 거 얘기할 때 지금 최고 극강의 가성비는 All New 쏘렌토와 더 뉴 쏘렌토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일단 얘는 신차 가격이 삼천육백삼십만 원, 지금 중고차 시세로 천사백구십만 원, 천오백만 원 정도 잡을게요. 약간 천오백만 원으로 잡았을 때 감가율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 잔존가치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는데 키로수가 팔만 킬로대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심지어 흰색에다가 썬루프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실내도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공간감 넓게 잘 나왔고 웬만한 우리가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정도 차가 이제 천사백만 원대, 아 천오백만 원이라고 할게요. 천오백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다.
그러면은 비슷한 금액대에 또 딴 차는 없습니까?
네. 스파크도 에스브이도 쳐주나? 약간 비싸게 생겼는데 힘들죠.
힘들죠, 그거.
예. 그러면은 큐엠식스가 있습니다. 극강의 가성비 이입니다. 아, 이제는 천만 원 초반부터 중반 후반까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비싼 금액으로 조금 더 좋은 연식과 조금 더 좋은 키로수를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첫 번째 차량으로 All New 쏘렌토 얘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기아 차량이라서입니다. 제가 신토불이를 얘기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강민 씨 혹시 신토불이 아십니까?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아닙니까?
그 나이트클럽에서 많이 외쳐보신 것 같은데. 아, 신토불이 원래 뜻이 아 신나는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마침 또 불토네. 사실은 또 오늘 와이프는 또 수원 저쪽에 어, 저녁에 뭐해요?
아, <laughs> 저는 약속이, 예.
네. 아. 무튼간에 그 신토불이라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게 아니라 중고 차량을 막상 구매를 하러 가면 아무래도 현대, 기아, 뭐 에바가루니 뭐니 해도 수리비 생각을 하면은 약간 쏘렌토 쪽을 많이 보시는 경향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All New 쏘렌토를 한번 추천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십사 년 등록된 십오 년형 All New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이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삼천육백삼십만 원이고요. 중고차 가격이 지금 천사백구십만 원, 주행거리가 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보험 이력 영 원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문짝 정도 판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평균 시세는 약 천오백 중반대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관은 뭐 보시다시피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 크롬 휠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구 엘이디 램프가 들어간 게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릴이 약간 다른 게 또 있어요. 보통은 이제 더 뉴 쏘렌토가 그렇게 다 들어가게 되는데 또 스타일 패키지나 노블레스 스페셜, 이게 노블 스페셜인가?
노블 스페셜.
왜, 왜 안 들어갔노?
그거만 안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연식 때문에 지금 요 옵션은 좀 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릴이 다른 거는 이, 이 다음 모델인 더 뉴 쏘렌토부터 들어간다. 혹시 강민 씨가 고객님 응대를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아, 많이 더우신가 보네요.
많이 덥습니다.
<laughs> 강민 씨가 이제 응대를 하시다 보면 All New 쏘렌토에 대한 문의가 어느 정도로 있는 편입니까?
네네. 천만 원대 SUV 추천 문의가 있으면은 대부분 쏘렌토를 제일 많이 선호하죠.
네. 네.
네.
아, 그 이유가 뭡니까?
공간이 제일 일단 커요.
어. 아, 한번 타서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네네.
네, 네, 시동 한번 걸어주고 에어컨 좀 틀고 앉아 있읍시다. <laughs> 더워가지고 저도 지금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습니다. 예. <laughs> 통풍 시트 있습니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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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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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나온지 확인해야 되니까. <laughs> 아니, 잘 나온지 확인해야 된다. <laughs> 아하! 아! 아하, 예. 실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핸들에 크루즈가 들어가 있고요. 자율주행 보조장치나 에이에스씨씨는 빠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은 보이는데 차선 이탈 방지나 이런 거는 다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에이치유디 빠져 있고요. 키로수가 지금 팔만 육천이백칠십칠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계기판이 전자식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자식 계기판이 안 들어간 것도 있죠.
있죠.
그런 거는 이제 계기판 보시면은 다르게 생겼습니다. 하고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순정 내비게이션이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데, 순정 내비게이션이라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순정 게시 내비게이션이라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아니 순정 내비 내비 아 그치, 아 눈치가.
네.
<laughs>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있을 거 다 있네요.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랑 핸들 열선이랑 통풍 시트랑, 예, 열선, 예. <laughs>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요게 이제 가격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사백구십만 원, 천 중반대 정도 예산을 잡으시면 에스유브이를 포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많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쵸.
지금 타고 계시는 이 All New 쏘렌토 모델이 금액이 많이 낮아져서 천만 원 중반대도 가능한 거지, 사실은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All New 쏘렌토도 비쌌습니다.
비쌌습니다.
지금 더 뉴 쏘렌토 포지션 정도 조금 더 높게, 아니면 그 비싸게 아직까지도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많이 싸졌습니다. 또 이 쏘렌토 차량 특성상 사실은 패밀리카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파워 전동 트렁크. 아, 이 당시에 이렇게 이만큼 넓지, 이만히 널찍합니다. 얼마나 넓습니까, 여러분들? 이 열 시트를 이렇게 앞으로 제끼면, 강민씨 한번 누워보실래요?
아, 네.
네.
어, 아야.
지금 상품한 차에 뭐 하는 겁니까? 네. <laughs> 강민씨 키가 어떻게 되십니까?
제가 팔십칠입니다.
아, 제가 팔십이거든요.
아,
네, 칠십구입니다. 칠십구인데 <laughs> 저는 충분히 누울 수 있을 정도. 그리고 또 이제 캠핑 갈 때 또 필수죠. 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넣을 수 있는 요거. 자, 그렇다면 이 All New 쏘렌토의 이제 단점.
디젤이다.
아, 그치. 디젤차 관리만 좀 잘해주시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또 단점이 이제 에바. 에바가 에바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조금 철 지난 얘기라서 언제적 에바고 완전히 이 새끼 에바네, 죄송합니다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생각을 하셔야죠. 왜냐면은 이 차량은 그 연식에 나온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이 에바가 문제됐던 적이 있었습니까?
더 뉴 쏘렌토 때 한번.
아, 오히려 이 이후에 더 뉴 쏘렌토였을 때 수리비가 어느 정도 나왔었습니까?
네, 더 뉴. 네네네. 네, 한 클리닉까지 다 해서 한 칠십만 원 정도 판매했던 차량입니다.
강민 씨가 판, 판매했던 차량이 강민 씨가 해줬어요? 어떻게 했어요?
지원을 해드렸죠, 제가.
왜 지원은밖에 안 해줬습니까?
그거는 이제 더운, 너무 더운데. <laughs> 네.
<laughs> 왜 지원밖에 안 해줬습니까?
그때 이제 판매하고 한 사 개월인가 오 개월 지난 시점이어서. 예, 예.
아, 점검하고 출고할 당시에는 전혀 그런 게 없었다가, 아, 이런 거는 또 숨기지 않고 말씀드립니다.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출고했었다가, 예.
뭐 전액 다 해드립니다. 뭐 항상 해드립니다. 무조건 해드립니다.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 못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도의적인 책임은 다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차가 출고하고 뭐 일주일 뒤다, 이주일 뒤다 다 해드립니다. 하지만 뭐 오 개월 동안 <laughs> 타시다가 엔진오일 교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못 해드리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때 점검하실 때 보시더라도 추후에 문제가 될 수도 있다 라는 거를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항상 사라고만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 자, 질질 끄지 않습니다. 바로 두 번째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이 이제 싼타페의 디엠이 아니고 더 프라임입니다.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나온 게 싼타페 디엠이고요. 싼타페 더 프라임은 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아마 나왔을 겁니다. 십팔 년까지 나온 거를 이제 더 프라임이라고 합니다. code name은 디엠으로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가 달라졌냐? 얘는 유로 파이브에서 유로 식스 엔진으로 바뀌었고요. 이지알 밸브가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싼타페 동호회나 이런 데 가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싼타페 더 프라임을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많이 말씀을 해주시고 실제적으로 가격 차이도 중고 시세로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더 프라임으로 많이들 아시는 분들만 찾아주십니다.
왜 근데 더 프라임이랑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납니까?
저는 이 개인적으로 싼타페 디엠과 더 프라임의 가격 차이, 중고차 가격 차이가 덜 나는 이유는 수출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수출이 싼타페 디엠이 진짜 잘 나갑니다. 진짜 잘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감가 방어가 엄청나게 잘 됐었어요. 근데 내수 시장에서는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싼타페 디엠이 가격이 안 낮아지고 더 프라임이 위에서 눌러버리니까 가격이 얼추 뭐 거의 또이또이 비슷하게 돼서 지금 시세도 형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쨌거나 수출이 조금 더딘 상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요 정도 연식의 싼타페를 구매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무조건 더 프라임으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영 이륜 오인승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형 이천십칠 년 등록된 차량이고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일 인 신조고요. 이건 별로 안 중요한 겁니다. 일 인 신조라 해도 안 좋은 차 많아요. 무사고에 단순 교환 세 개 정도가 잡혀있고요. 본넷, 앞펜다, 트렁크 이렇게 교환이 잡혀져 있습니다. 신차 가격이 약 삼천팔십만 원인데 중고차 가격이 천이백구십만 원이니까 약 천팔백만 원 정도 감가가 됐고 지금 현재 평균 시세가 천삼백만 원대로 형성이 돼 있어서 엄청나게 저렴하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 매물 말고도 제가 이 매물 팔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매물도 있다. 그러니까 시세에서 잘 보고 구매를 하셔라라는 겁니다. 얘가 가진 장점이 또 있어요. 유로 식스 엔진 하면은 사실은 요소수가 또 들어갑니다. 요즘에 최근 나오는 디젤 차량이나 뭐 조금 신형 디젤 차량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조그마한 뭐 파란 색깔 해가지고 있어요. 요소수라는 걸 넣어야 되는데 요소수 말만 들어봤지 실제로 넣어보신 분은 많이 없으실 겁니다. 근데 얘는 그게 없습니다. 이게 좀 장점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올뉴 소렌토는 이제 기아, 그리고 싼타페 더 프라임은 이제 현대를 대표하는 건데 얘네들이 이제 동생들이랑 거의 비빕니다. 지금 얘가 지금 투싼이죠. 얼마 차이가 안 납니다. 굳이 에스유브이로 가시는데 공간감이나 뭐 높이 때문에 에스유브이로 가시는 분들은 굳이 스포티지나 투싼으로 가지 마시고 이 싼타페나 소렌토로 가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하는데 강민 씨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 생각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아,
동일한 가격대에 공간이 훨씬 큰 차를 할 수 있으니까.
약간 더워서 대충대충 마무리하려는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뭐 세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싼타페 실내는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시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보통 옵션이 들어간 모델, 뭐 Exclusive나 X Special로 가면은 여기에 이제 핸들 열선이나 전자 파킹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차량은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기본적으로 운전석 통풍 시트만 들어가는데 얘는 여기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순정 들어가 있고요. 어, 이제 바로 하시네. <laughs> 후방 카메라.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또 크루즈 모드 됐고요. 키로수가 십삼만 천팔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어, 궁금한 게 있습니다, 강민씨.
네.
요런 디젤차 사도 됩니까?
어, 네.
<laughs> 더워서 빨리 끝내고 싶어요. <laughs>
점검만 뭐 충분히 잘 받으면은 사도 상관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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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말해서 안 사야 되는 디젤차도 있습니까?
네네. 어, 디피에프가 안 달려있는 디젤 차들.
그건 당연히 사면 안 되는 거고.
예, 예. 아니면 디피에프가 이제 죽기 직전인 차들.
이 뭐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청산가리 먹으면 안 됩니다. 독극물 원샷 하시면 안 됩니다. 옥상에서 뛰어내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만약에 중고차를 천만 원 초반대에 사러 갔는데 중고차 딜러가 이런 차 보여주면은 솔직히 좀 불안할 것 같거든. 왜냐면 십삼만 킬로미터나 뛰었고 디젤 차량에다가 무튼간에 뭔가 고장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점검을 할 때는 어떤 부분을 좀 잘 봐야 됩니까?
일단 배기구를 봐야 됩니다. 카본 슬러지가 많이 있나 없나.
아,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중요한 거죠.
중요한 거죠.
한번 볼까요?
네.
자, 지금 한번 해볼게요. 아, 뭐, 뭐고 이거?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예, 요, 요런 게 또 리얼리티 아니겠습니까? 예. 수리 얘기해 주세요. 수리 하시라고. 예. 말씀해 주시고, 요런 건 또 수리를 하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고지를 또 해주는 게 도와주는 거니까. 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깜짝 놀랐네. <laughs> 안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다른 차도 한번 해보자.
아, 네.
아, 예. 자, 다른 차입니다. 쭉 손으로 볼게요. 안 나오죠? 이게, 이게, 이게 정상입니다, 이게. 예. 조금씩 묻어 나오는 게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있을 수는 있는데 좀 많이 묻어 나오는 거는 좀 심각한 거고요. 저런 것도 한번 정비 점검은 한번 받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조금 묻어 나오는 거는 괜찮으니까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게 또 왜냐면 또 보시는 분들께서 또 아닌데! 문제 있는데! 당연히 제가 말하는 거는 이제 중고차인 걸 어느 정도 감안을 하면 깨끗하면 좋겠지만 큰 걱정하지 마시라. 아, 물론 안 나온 게 좋습니다. 어, 사실은 이 싼타페랑 소렌토 너무 뻔한 차량인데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이 정도까지 금액이 떨어졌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 초반대로 에스유브이를 구매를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또 사회초년생 분들은 저렴한 비용에 운전이 자신이 없어서 높은 차량을 타시기 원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근데 르노라든지 쉐보레 이런 차량들은 조금 내가 잘 모르는 브랜드라서, 비선호 브랜드라서, 또는 수리비가 많이 나올 것만 같아서 싫다라고 하시면 현대기아밖에 남는 선택지가 없는데 공간성까지 넓은 저런 차량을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이제는 해서 영상을 촬영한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열심히 하는 부싼카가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